치는 거라.
아, 이 파크 골프도 궁극적으로 클럽이 하나밖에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거리를 스윙의 크기로 조절하거든요.
어,
그래서 긴 홀에서는 스윙의 크기를 크게 하고 퍼터까지 그 클럽 하나로 하기 때문에.
어. 그런 스윙이 크면은 거리가 더 많이 나가겠네요.
당연하죠.
파워를 더 줄 수 있으니까.
그렇죠, 그렇죠. 스윙 크기로 거리를 조절합니다. 요건 제가 봤을 때 한 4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헤드업 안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Good shot. 거리감 좋았어요.
오, 네, 나갔어요.
아니요, 살았어요, 살았어요. 거리감 좋은데요. 이게 한국이면은 벌써 갔어요.
잔디 자체가
홀 끝까지 갔는데 태국이다 보니
한국은 잔디가 다져놓나 보네요, 그럼?
잔디가 없어요.
흙이에요?
<laughs> 사람들이 <laughs> 너무 많이 밟아가지고 잔디가 문드러졌어요.
어. 어. 그 컨디션은 여기가 더 좋은 거네요.
아, good이죠. 진짜 이 가슴이 뜁니다. 이 잔디를 보니까.
많이들 오셔야겠네요.
당연하죠.